안녕하십니까. 한국항공전문학교 울진비행훈련원 정비팀에서 라인 정비, 자재 업무, 모의비행훈련장치 관리, 가민 서비스센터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오창원 대리입니다. 저는 한국항공전문학교 11학번으로 항공정비공항을 전공했고 공군 정비병으로 근무 후 2015년에 울진비행훈련원에 입사하여 라인 정비를 시작으로 현재는 정비에 관련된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무 중인 한항전 울진비행훈련원은 정비사 면허를 보유한 정비사들이 정비업에 대한 기본 소양을 익히고 실무 능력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곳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사람다운 사람, 쓸모있는 사람이라는 글로리아 교육재단의 이념을 바탕으로 인성과 실력을 두루 갖춘 양질의 정비사를 양성하고 본교 정비사로 채용까지 직접 이루어져 일반 항공 정비사의 길로 갈 수 있고 그 경험을 토대로 항공사 취업의 발판이 되어주기도 하는 기업입니다. 어릴 적부터 항공 분야에 대한 막연한 꿈이 있었습니다. 우연한 계기로 한국항공전문학교에서 진로 상담 및 직업체험의 기회를 얻게 되었고 학교를 다니며 인적성 등 여러 수업을 들으며 제가 원하는 업무 분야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일반 항공정비사에 대한 꿈을 갖게 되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 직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전 8시 출근 후 일정 체크 및 메일, 문서 등 확인을 통해 그날 수행하는 업무를 정리하여 해당 업무에 맞춰 움직입니다. 상황에 따라 현장 정비, 정비 행정, 모의 비행훈련 장치 관리, 가민 서비스센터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항공정비사는 전문 기술력을 가진 직업으로 기계로 대체하기 어려운 직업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항공 분야의 기술력이 발전할수록 정비사는 끝없이 배우고 공부해야 하는 부분이 하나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회사는 3교대로 순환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복지는 식비 지원, 주거비 지원, 출퇴근 차량 지원, 자기개발 비용 지원 등이 있고 개인의 업무와 역량에 따라 제작사를 통한 교육을 지원해줍니다. 항공산업은 다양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항공정비사 자격제도의 변화를 거치고 있으며 일반 항공은 항공정비사에게 필수 아닌 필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소형항공산업 UAV 또한 세계적인 흐름에 맞춰보면 꾸준한 증가 추세에 있고 국내외 여러 업체들이 PAV 개발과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양질의 정비사 수요 또한 꾸준히 증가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우선적으로 한국항공전문학교를 다니면서 기능사, 산업기사 자격증을 거쳐 업무 수행에 필수적인 항공정비사 면허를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모든 업무가 영어로 이뤄지는 만큼 학교 영어 수업 때 더욱 집중하여 영어 실력을 꾸준히 향상시켜왔습니다. 우리 회사는 항공전자장비 회사인 가민의 정식 인가를 받은 공식 서비스센터입니다. 또한 세스나 항공기를 제작한 텍스트론사 및 항공기 타이어로 유명한 굿이어 타이어의 공식 파트너사이기도 합니다. 여러 회사에 대해서 우리가 지향할 점을 보고 배우고 처음으로 아날로그 항공기를 일부 디지털화하는 수리개조 작업을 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모든 준비부터 작업까지 팀과 협업하여 수행하였고 마지막으로 시험 비행을 하며 이상 없이 작동할 때의 그 뿌듯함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항공산업 화이팅!